오 반 유혜인, 육 반 박준서, 칠 반 성하린. 다음 학생들 같이 준비해주세요. 축하합니다. 차렷, 인사 축하드립니다. 자, 학생들 우양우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힘찬 출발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육 학년 일 반 서연후, 이 반 안정민, 삼 반 연지효, 사 반 단주호, 오 반 이가영, 육 반 송은우, 칠 반 신민재. 차렷, 인사 축하드립니다. 자, 학생들 우양우. 자, 출발해주세요. 축하합니다. 육 학년 일 반 이서호, 이 반 양수현, 삼 반 오윤태, 사 반 송단우, 육 반 이예린, 칠 반 안효린. 다음 학생 준비해주세요. 다음에 육 학년 칠 반 이다인 함께 준비 부탁드립니다. 학생들 차렷, 인사. 축하합니다. 자, 학생들 우양우. 자, 출발해주세요. 자, 축하합니다. 육 학년 일 반 이세진, 육 학년 이 반 이용준, 삼 반 유수민, 사 반 신준원, 오 반 이정우, 육 반 우시유, 육 학년 칠 반 이다인. 학생들 차렷, 인사, 축하합니다. 다음 학생 준비해주세요. 네, 학생들 우양우. 자, 출발합니다. 출발해주세요. 힘찬 출발하고 있는 학생.